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서 칠 장 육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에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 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아멘. 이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지혜의 창문으로 본 어리석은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어, 카페에 앉아있다가 창밖으로 길거리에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지나가는 사람들, 또 차량들, 어, 또 함께 가는 일행들, 짐을 들고 가는 모습들, 또 대화하면서 가는 것들, 또 뛰는 사람, 또 조심스럽게 가는 어르신들을 보게 되죠. 어, 그러다가 보면은 어, 좀 위험한 순간들을 보게 되거나 조심해야 되겠다라는 순간들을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아, 무단횡단하면 안 되는데, 아, 저기서 빨간불인데 지금 좌회전하면 안 되는데, 저기서 핸드폰 말고 지금 앞을 봐야 되는데 저 부딪힐 것 같은데 하는 위험한 상황들을 보게 되죠. 오늘 본문은 솔로몬이 집의 창문으로 길을 내려다보다가 어리석은 젊은이를 발견합니다. 칠 장에서는 이전 교훈과는 다르게 상황을 아주 구체적으로 상세히 설명하면서 여인이 어리석은 젊은이를 어떻게 유혹하는지 구체적으로 서술해 나갑니다. 음녀가 있는 그 골목으로 가는 장면과 그렇게 음녀를 만났을 때 그녀가 유혹하는 말과 방법들, 또 달콤함으로 젊은이를 이끌어가는 내용이에요. 붐비는 거리에서 어리석은 자가 음녀의 집과 가까운 곳에 이르렀고, 유혹은 이처럼 우리 주변에 가까이 있다는 것도 알려주죠. 이 장면만으로는 어리석은 자가 음녀의 집을 의도적으로 찾아갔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 붐비는 거리를 지나서 골목 모퉁이에 이르렀다는 것, 유혹을 가까이 두었고 유혹 가까이에 갔고 유혹의 자리에 있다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작년에 아이들과 영등포 번화가 거리에, 거리에 갔던 적이 있습니다. 저녁 시간에. 거대한 지하철역과 백화점과 화려한 조명과 도시의 모습들이 있는데 그 골목 바로 뒤편에 소위 홍등가라고 불리는 거리가 있었습니다. 성매매 업소들이 모두 사라졌을 텐데 이십사 년도에 그것도 거대한 마트, 또 백화점이 있는 그 바로 건물 뒷 골목에 전혀 어울리지 않는 조화로 아직 남아 있더라고요.
편의점에 들르기 위해서 주차할 곳을 좀 찾아야 되겠다 하고 골목으로 들어갔는데 어, 굉장히 당황을 했습니다. 아이들이 또 보지 않게 해야 되기 때문에 여자들이 이제 빨간 불빛 아래서 어, 또 그렇게 옷을 헐벗고 있는 모습들이 노출이 됐거든요. 사람은 환경에 매우 민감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어떤 환경에서 자랐고 어떤 환경에 처해 있고 어느 장소에 있느냐라는 것들이 그 사람에 대해서 알 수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맹모 삼천지교라는 말이 있습니다. 맹자의 어머니가 맹자의 교육을 위해서 세 번 이사를 했다는 얘기죠. 처음 사는 곳은 공동묘지 근처였는데 놀만한 벗이 없어서 매번 곡을 하면서 장사 지내는 놀이를 했습니다. 시장으로 가니 물건을 사고 파는 장사꾼들의 흉내를 내면서 놀았습니다. 이제는 글방으로 근처로 가니까 예법에 관한 놀이를 해서 머물게 되었고 그 어미의 노력으로 맹자가 훌륭한 사람이 되었다라는 이야기죠. 그만큼 우리가 어디에 있는가도 중요합니다. 제가 교회에서 음료를 마시는 것과 술집에서 음료를 마시는 것, 이거는 그냥 단순하게 마시는 행위로만 볼 수는 없죠. 왜 음료를 술집에서 마시고 있느냐라는 것이 문제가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디모데에게 편지하면서 디모데후서 삼 장에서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모함하며 사나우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들이라고 이렇게 그들에 대해서 경고하면서 이 같은 자들에게서 내가 돌아서라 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자들과 함께하는 것조차 위험하고 영향을 받게 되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이 본 어리석은 자를 통해서 유혹받을 환경과 유혹을 하는 사람들로부터 자신을 철저히 구별해야 함을 보여줍니다. 어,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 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라고 했죠. 유혹이 있는 골목, 유혹이 있는 자리, 유혹하는 자에게 가까이 가는 것 이 자체가 위험하다라는 겁니다. 유혹 앞에서는 유혹으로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어느 정도 거리가 있고 솔로몬이 창문 너머로 멀리서 바라보는 것처럼 어 저건 조금 위험해 보이는데 저거 무슨 일일까? 왜 저기에 있을까? 왜 저기에 갈까? 라는 것들을 보게 되지만 바로 그 앞에서는 그러한 것들을 구분하는 능력이 우리들에게는 현저히 사라지고 미미해질 때가 있죠.
지혜로운 자가 창문 너머로 보기 때문에 그것이 위험임을 감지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결국 솔로몬도 많은 이방 여인들 사이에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지 않았습니까? 솔로몬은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잠언 오 장 팔 절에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의 집 문에도 가까이 하지 말라 했어요. 하지만 훗날 자기 궁과 나라를 이방 여인의 집이 되게 했습니다. 우상들의 집이 되게 했습니다. 말씀은 우리에게 창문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지혜의 창문으로 봐야 합니다. 말씀의 창문으로 보면 솔로몬의 길도 우리에게 그가 보았던 어리석은 길과 같지 않겠습니까? 말씀을 모든 가치관의 우선과 중심이 되게 하십시오. 때로는 우리가 말씀으로 지혜로 본다라고 하지만 결국에는 너무도 익숙하고 습관이 되어버렸던 나의 가치관, 나의 기준, 나의 경험, 어, 나의 방법으로 어, 그 모든 것들을 보고 판단하고 짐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는 어리석은 길인지 분별하기 어려울 때가 있죠. 그래서 말씀의 창문으로 거리를 두고 먼저 볼 줄 알아야 또 객관적이고 냉정하고 분별력 있게 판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지혜로운 길을 보고 가는 저와 여러분의 일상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벽에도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올바른 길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일상이 어리석은 길과 유혹의 자리를 피할 수 있도록 말씀을 가까이 하며 항상 지혜로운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 절제, 겸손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성령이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직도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사랑하는 권속들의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나약해지지 아니하도록 우리들의 몸과 마음을 늘 강건하게 지킬 수 있으며 또 말씀을 통하여 세상을 보고 말씀을 통하여 상황을 보고 지혜의 창문으로 우리들에게 주어져 있는 모든 순간을 바라보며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사그러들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영원한 지혜와 소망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